자, 이제 기대하던 우리 집 어떻게 됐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모루가 물을 줬을까요?
안녕하세요. Ça va bien, ça va.
우리 집에 먼저 일일초를 보여주고 있고요. 일일초 아주 진짜 얘는 볼 때마다 싱싱하죠. 꽃도 볼 때마다 이렇게 만발했고요. 아, 이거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특히 대문을 열면 바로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일일초 꽃이기 때문에요. 일일초 말 그대로 매일매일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니까요. 우리 눈에는 매일 보이는 거죠.
Ça c'est eucalyptus.
여기 유칼립투스 바로 대문을 열자마자 심어 놓은 유칼립투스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 맞은편에도 유칼립투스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Eucalyptus. Ah,
네, 일일초 매일 핍니다. 번식도 잘 되고요. 예, 번식도 아주 잘 되는 것 같아요. 얘들은 여기 수도가라서, 여기 수도거든요. 수도가라서 물이 항상 촉촉하니까 아주 싱싱해 보여요. 볼 때마다 뭐 꽃도 많이 피고 있고요. 지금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voilà.
어, 뭐야, 바나나네? 아, 여러분이 바나나 달린 거 보이시죠? 어우, 바나나 달렸다. 멋진데요? 아, 저거 빨리 먹으러 가야 되겠는데? 아, 아, 바, 바나나가 드디어 열매가, 열매가 이렇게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아우, 여기 일 층, 여기 이 층으로, 아, 두 층으로 열렸고요. 개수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기가 아래층에 한 열두 개, 기본 열두 개, 위층에 열두 개, 어, 스물네 개나 달렸네요. 아, 총 스물네 개. 좋아, 좋아. 네, 물탱크 만들어요. 네, 제가 세네갈 가서 만들겠습니다. 얼른 물탱크 만들어서 식물에 물 주어요. 네. 음.
Hmm,
네, 바나나는 아주 잘 크고 있고요.
ça c'est sukari.
아, 이거 보세요. 지금, 지금은 유월이거든요. 더위의 최절정기. 정말 이때 나무들이 픽픽 쓰러집니다. 다음 달 칠월부터는 비가 오니까 괜찮은데요. 지금 비 오기 전에 요 한 달, 이때가 뭐 체감상으로는 너무너무 뜨거운 달이에요. 왜냐하면 사막은 거의 십 개월 동안 비가 뭐 거의 안 온다고 봐야 되거든요. 십 개월.
비가 오는 달이 두 달. 이 너무하죠. <laughs> 십 개월 동안 비가 한 방울도 안 오는데 그 십 개월의 마지막 달이 지금 유월 달이야. 그래서 지금 나무들이, 아, 이게 옛날에 그 아주까리가 아니죠. 지금 아주 진짜 이거 보세요. 잎이 너무 작아졌죠. 잎이 너무 작아졌어요. 전에 여기에 정말 신발을 던지면 여기 턱 걸릴 정도로 잎이 많았고 수북했는데요. 지금은 요 뭐 공간이 다 보입니다. 이게 붕 뚫려 가지고 그만큼 나무들이 견디기 힘든 유월이고요. 또 이게 물을 또 안 준 것도 있겠죠. 물을 안 주니까 또 이렇게 되었고요. 아무리 더워도 물만 주면 아주까리는 잎을 많이 생산하고 괜찮은데 좀 그동안 워낙 물을 안 주니까 이렇게 나무가 변했습니다. 네, 아, 물 부족, 잎이 다 떨어졌네요. 그죠? 예, 아닙니다. 박사님 세네갈 칠월에 가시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팔월쯤에 계획하고 있습니다. 팔월 말쯤에. 아, 진짜 이 나무 보면, 어, 진짜 물을 얼마나 안 줬는지 <laughs> 이게 이 나무가 증명을 해주네요. 예, 당연 물탱크 만들어야. 네, 이거는 거 보면 빨리 만들어야죠. 근데 사실 뭐 물탱크 안 만들어도 모르가 수도꼭지만 틀면 물이 나오게 돼 있는데 지금 수도꼭지를 한 번도 안 틀었다는 거거든요. 수도꼭지 틀어갖고 뭐 오 분만 있으면 우리 마당에 있는 나무 팔십 퍼센트 이상은 물을 다 받-, 먹을 수 있는데요. 그 오 분을 수도꼭지를 안 틀었다는 거죠. 뭐 어쩌겠어요. 물을 안 줘서 그렇습니다. 저도 물을 안 줬더니 잎이 작아지고 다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랬죠. 예. 왜냐하면 이제 식물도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자기 방어 능력이 있는 거죠. 날씨 더워가지고 뿌리가 물을 못 먹는데 괜히 잎까지 넓어 놓으면 이 증발량을 자기가 감당을 못하고 죽어버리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살려고 잎의 면적을 최대한 줄이고 있습니다. 야, 애처롭다, 애처로워. 아이고, 아쉽네요. 네. 아우, 데미안님, 네. 운동하고 오느라 늦었어요. 어우, 대단하십니다. 운동까지 하시고. 몸 관리 잘 하시는데요. 오늘 케이비에스 잠깐 보다 보니까 생로병사의 비밀에 앞으로 우리가 고령화되면서 이제 세 가지가 중요한데요. 첫째, 고독력. 이제, 이제, 이제 혼자 사는 독거노인이 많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거죠. 혼자 산다는 거죠, 문제는. 그래서 고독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그 티비에서 방송하더라고요. 저도 관심을 가지고 봤는데요. 고독력이고, 두 번째가 이제 근력. 늙어질수록 근력이 있어야 된다. 예, 아, 찰리님 생로병사 보셨군요. 아, 첫 번째 고독력 있어야 되고, 두 번째 근력이 있어야 되고요. 아, 데미안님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또 근력 운동까지 하시고 대단하시네요.
네, 갱게이에게 맡겨야죠. 책임감 있게요. 뭐 나중에는 또 갱게이한테 맡기겠습니다. 아, 근데 모르가 그걸 너무 싫어, 싫어해요. 그래 내가 안 그래도 하도 이게 저도 스트레스 받고 이래가지고 갱게이에게 맡기는 게 어떻겠느냐 내가 슬쩍 넘겨 주었거든요. 그러니까 모르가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는 거야. 물론 예상은 하고 있었지. 자기가 하겠대요. 자기가. 아, 이거 그러면 자기가 직접 잘 하든지. 아, 나 환장하겠어. 이 나무 보면 진짜 슬프네.
Hehem. Ça c'est hehem. Hmm, poɗo. Ça c'est.
예, 그래서 모르가 자기가 하겠다 자기가 하겠다 하면서 이제, 이제 물을 줬어요. 이 포도에. 아, 우리 집 포도는 뭐 아직도 땅에 붙었습니다. 이제 요 잎도 두 장 됐네요. 이거는 뭐죠? 이게, 이게 포도잎인가? 포도잎이 말라 비틀어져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보니까. 모, 모르는 뭐 키가 자기 가슴까지 왔고 똑같은 포도를 심었는데 우리 집 포도는 아직도 땅에 붙어 있고 모르가 키가 가슴까지 왔으니까 잎만 해도 거의 한 뭐 이십 장 개수가, 잎의 개수가 이십 장 이상 나왔는데요. 우리 집 포도는 뭐 보시다시피 지금 성한 잎이 두 개밖에 없어요. 한 개, 두 개밖에 없고, 요것도 포도잎 같은데요. 완전 말라가지고 바짝 말라가지고 얘도 포도잎 같은데요. 넉, 넉 장, 석 장, 넉 장 정도 나왔는데 포도잎이 다 말라가 비틀어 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 니 정 그렇게 하면 내가 앞으로 갱게이한테 돈 주고 갱게이한테 시키겠다 하니까 모르가 절대 안 된다 하면서 자기가 우리 집에 가서 더 포도에 물 주고 지금 영상을 찍어 갖고 보내줬어요. 데미안님, 네, 포도잎 죽은 거 맞겠죠? 여기 뭐 다른 잎이 없으니까 생긴 것도 포도잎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 이 다른 옆은 그 위에 아주까리 잎인데 그 아주까리 잎은 아닌 것 같고요. 예, 감사한 마음님, 죽은 포도잎 같아요. 같아요. 모르는 안 됩니다. 박사님이 단호하게 하셔야 하는데요. 그게 어려워요. 뭐 본인이 또 하겠다는데, 아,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보통 가시면 삼 개월 계시지요. 원래는 삼 개월을 목표로 가는데요. 요즘 또 체력이 워낙 급격히 떨어지고 해서 잘 모르겠어요. 제가 갈 때는 뭐 가는 비행기표만 일단 끊어갖고 거기서 지내다가 도저히 못 지내겠다 싶으면 다시 비행기표를 끊어갖고 오거든요.
과거에는 야, 일 년 열두 달 중에 제가 거기 열한 달을 있었어요. 계속 연속으로. 그리고 뭐 휴가 내가지고 한 달 한국에 오고 이랬거든요. 그때 과거에는 제가 정말 일 년 중에 열한 달을 연속으로 거기 어떻게 지냈는지 몰라. 지금 생각하면. 지금은 연속 세 달 지내기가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숨 쉬는 것 자체가 힘드니까 아마 제 면역 체계, 체력이 많이 떨어졌다 뭐 증거가 되겠죠. 돈 욕심, 공짜에 눈이 멀어서, 네. 포도 농사는 서늘해야 됩니다. 그죠? 이게 물도 좀, 물을 많이 줘야 일단 기온이 떨어지고 서늘해지는데, 지금 우리 집 위치는 뭐 모르 집이라든가 다른 맹겐보의 어느 집보다 온도가 낮거든요. 서늘하게 좀 구조적으로 만들어 놨고, 거기에 또 아주까리 심어 가지고 그늘 많이 지라고 심어 놨는데 아주까리 잎이 넓잖아요. 그런데 그걸 또 물을 안 줘버리니까 아주까리 잎이 넓은 걸 그 효과를 전혀 볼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요. 아, 초련바보, 초련바보님, 포도잎입니다. 말라 죽은 거예요. 저도 키워서 압니다. 네. 그죠? 아기레지님, 인정상 어찌? 그게 정답이에요. 저도 막 인정 때문에, 아, 그러면 인정이 뭔지. 개인적으로 남자보다는 여성분에게 일을 맡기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아, 그게요. 그 여기는 이슬람 국가라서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자기들은 막 그런 게 없다 그러는데, 제가 보니까 어떤 남성 우월주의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회의 같은 거, 마을 회의 같은 것도 하면 항상 앞좌석은 남자들이고요. 그 여자들은 저 뒤쪽 구석에 앉아 있고요. 좀 그런 게 있죠. 오늘 또 타바스키 행사하는 거 보셨잖아요. 여성은 한 명도 보이질 않아요. 조난 당하는 거 있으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촌장이나 마을 지도자에게 문제를 공론화 하셔야 됩니다. 아, 네, 궁수자리님 좋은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저도 이제 옛날에는 정말 저 혼자 끙끙 앓았는데 이제는 뭐 안 되겠어요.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정말 바본 줄 알고 사람들이 계속 똑같은 행동을 반복해요. 우리 집에 올 때마다 뭐 하나 들고 나가고 가지고 가서 그냥 갖다 주지도 않고, 특히 도구 연장 같은 거, 막 벤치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막 전정과일 같은 거 제가 몇 개를 잃어먹었어요, 거기서. 지금은 이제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촌장한테 제가 전화해 가지고 좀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생겼으니까 촌장 당신이 좀 해결해 주세요 하면서 부탁을 합니다. 그죠? 저는 이제 막 괜찮아요. 저는 막 한 십 년 동안 거기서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이 사람들 속성을 다 아는데, 당형 선생님 말씀처럼 홍샘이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홍샘은 그거를 처음 당하시잖아. 그러니까 상처를 엄청나게 받죠. 그러니까 그 상처를 막 주체를 못하니까 고함도 지르고요. 막 싸우기도 하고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저도, 저도 초반기에는 다 그랬거든요. 한쪽만 편애를 하니까 이제 독점욕이 발동하여 다른 의욕 있는 맹겐보이족들 기회를 박탈시키는 것. 예, 그것도 뭐 맞는 말씀이고요.
박사님 모르를 살도록 해주셨으니 이제 거리를 조금 두시는 것이 모르를 바른 사람 만들 수 있는 그것도 교육이라 봅니다. 네, 단호해지셔야죠. 식물들이 다 죽는데요. 월화수는 모르, 목금토는 다른 사람을 정해서 돈을 반반 나누어 주면 어떨지요? 어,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네요. 어, 그건 제가 생각을 못 해봤는데, 아, 예, 김식 선생님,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냥 갱게이에게 맡기세요, 단호히. 기억하시기 싫겠지만 라민 생각나요. <laughs> 아, 그죠. 제가 너무 크게 당해가지고, 아, 이제 진짜 생각하기도 싫어요. 예, 모르 지원도 그만하세요. 촌장님 둘째 부인 집이 박사님 집에 들어설 거라고 했잖아요. 네. 촌장님 둘째 부인에게 부탁하시면 어떤지요? 그러니까 촌장님 둘째 부인이 빨리 오면 정말 저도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희한테 플러스 되는 게 너무 많거든요. 아직 집 공사를 안 하고 있어요. 언제 할지 모르죠. 벽돌은 막 많이 찍어놨는데 집 공사를 해야 또 되는 거고요. 지금은 우리 집만 정말 혼자, 그 벌판에서 우리 집 혼자 있거든요. 다른 집이 없으니까 저도 손해 많이 보고요. 특히 우리 집만 있으니까 거기에 막 온갖 온갖 벌레들, 특히 뭐 모기들이 우리 집만 있으니까 타겟이 되는 거예요. 제가 촌장님에게 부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촌장님에게 부탁을 한다고요? 촌장님에게 부탁해도 되는데 뭐 그런 것까지 촌장님에게 부탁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도 있고요. 자기끼리는 도난 당하거나 하면 살인납니다. 외국인이라 훔쳐가고 그러는 겁니다. <laughs> 쿵소자리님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자기끼리는 뭐 내가 보니까 훔쳐갈 게 없더라고요. 워낙 가난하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라서 뭐 훔쳐갈 게 뭐 있나요? 진짜 뭐 내가 보기에는 훔쳐갈 게 없는 것 같은데. 그 마을에 사는 거 아닌가요? 아, 촌장님 둘째 부인이 예, 우리 마을에 삽니다. 우리 마을에 사는데 우리 집하고 또 거리가 있으니까 또 오기가 힘들고요. 옆집에 살면은 뭐 문만 열면 되니까 아주 쉽게 접근성이 좋지만 지금은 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보고 와서 물 주라 하기도 좀 그렇고요. 아, 염소 훔쳐가면 가만히 있나요? 아닙니다. 살인나요? 아, 궁수자님, 아, 염소 말씀하셨구나. 그 염소는 살인나죠. 염소는, 염소는 살인납니다. 왜냐하면 염소는 그 사람들의 재산 목록의 일 호입니다. 일 호. 그래서 아주 엄격합니다. 그래도 훔쳐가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있어요. 제가 옆에서 <laughs> 보니까 그래도 훔쳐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왜 훔쳐가는지 모르겠어, 자기들끼리.